변호사 전원 사퇴, 대리인단 전원 사퇴가 맞습니까?
저희들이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뭐 여러 가지 변호사가 할 수 있는 중대한 결심이라는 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
박근혜 전 대통령 대리인의 2017년 1월 발언입니다. 탄핵 심판이 종반을 향하는 중에 갑자기 중대 결심, 다시 말해 대리인단 전원 사퇴를 언급한 겁니다. 탄핵 심판을 중지시켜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렸던 걸로 해석이 됐습니다. 하지만 당시 팩트체크의 결론은 그렇더라도 탄핵 심판이 멈추기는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. 일반 사인의 경우엔 대리인이 없으면 심판이 안 된다는 법 규정이 있지만 대통령은 사인이 아닌 국가기관으로 봐야 한다는 헌법 전문가의 분석과 헌재의 결정례 등이 근거였습니다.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대리인단에서 중대 결심이란 발언이 또 나왔습니다. 비슷한 시기에, 비슷한 상황에, 비슷한 표현이 왜 또 등장한 건지 8년 전의 경험칙으로 그 이유를 어느 정도 헤아릴 수 있습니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